세뱃돈 받았을 때 일단 리액션을 크게 해야 돼요. 예, 리액션을 얼마나 크게 하냐면은 제 오킹 정도로, 예, 3,000원이라도 써. 3,000원이라도 무릎춤 추면은 그 이제 나중에 따로 방으로 불러요. 따로 방으로 불러서 야, 저기 떱스야, 너는 내가 조금 더 챙겨줄게 하면서 하나 더 꺼내요. 그러면은 또 거기서 또 해. 또 한 바퀴 더 돌아. 한 바퀴 돌 때마다 10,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바퀴 돌면 50,000원이죠. 예. 10바퀴 돌리면 100,000원. 100바퀴 돌면 100만원. 간장쇼는 안 돼요. 간장쇼는 안 돼. 그 간장쇼가 안 되는 이유는 저기 치워야 되잖아. <laughs> 창문 깨기 리액션은 안 되죠. 어떤 거 정도 좋냐면 뭐 리액션이라고 해서 뭐 다 같은 리액션이 아니고 이런 가슴 큰 분들 리액션 뭐 할 수도 없잖아. 거기 다 같이 모여있는 데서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어휴, 막 과대 리액션. 어휴, 감사합니다. 감사를 되게 과하게 표현해. 어휴, 감사합니다. 제가 내가 5배로 불려드리겠습니다. 이모, 제가 저 이런 큰 돈을 처음 받아봅니다. 하면은 옆에 있는 이제 삼촌들도 저놈 봐라, 리액션이 좋네 하면서 예, 거금을 이제 투척할 가능성이 큽니다. <laughs> 금액이 커질수록 더 큰 리액션을 준비해야 돼. 왜냐? 그러면 이 친구 봐라. <laughs> 그러면 이제 저기 삼촌이랑 이모들 사이에서 경쟁이 붙어요. 자, 5만원. 자, 5만원은 뭘까? 5만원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무릎 좀 돌아. 그리고 이제 잔소리. 여러분들 잔소리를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잔소리 두려워하지 않고 잔소리를 경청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이모님, 저한테 무슨 잔소리를 해도 저는 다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들을 준비 되어 있습니다. 이모, 삼촌, 저는 다 겸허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멘탈을 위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잔소리에 동의를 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삼촌 말씀이 다 옳습니다 하면은 아마 상당히 좋아하겠죠. 세 번째, 잡일 도우는 척. 여러분들이 가서 이모라든가 고모라든가 삼촌이라든가 뭐 저기서 뭐 음식을 한다든가 뭐 청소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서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까요? 제가 도와드릴 일 없나요? 하면은 너를 가서 TV나 봐! 대다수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재수 없으면은 설거지나 뭐 청소를 해야 될 수도 있어. 그러면 해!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단가가 또 살짝 올라간다. 이거 커피라도 사오기. 여러분들 이걸 투자라고 생각해야 돼요. 예. 3만원 들여서 그 어른들한테 커피를 한 잔씩 돌려. 저기 메가커피나 이런 싼 커피들 있잖아요. 돈이 너무 많이는 없다 그러면은 편의점 가서 커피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씩 돌립니다. 아저씨들 중에선 맥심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럼 맥심 커피 한 잔 타드려. 그런데 이게 맥심 커피 안 타본 사람이 갑자기 타려면은 힘들 수가 있어요.
꼭 집에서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아이스냐 핫이냐 한번 물어봐요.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혹시 커피 드실 분 계십니까? 저 나가서 한 잔씩 사오겠습니다 하면은 나는 아이스, 나는 핫, 뭐 이렇게 이제 다 적어놓고 이제 가면 됩니다. 저기 좀 나이 엄청 많으신 저기 삼촌이나 저기 그런 사람들은 가끔씩 뭐 나는 333 그러면, 자, 333이라는 게 커피 3스푼, 설탕 3스푼, 프리마 3스푼 이런 거예요. 그 결국에는 그 다방 커피나 저기 맥심 커피 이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예, 달짝지근하게. 진짜 꿀팁은 그 설탕을 좀 많이 넣으면 좋습니다. 설탕을 많이 넣으면은 달짝지근하잖아. 그걸 싫어할 사람은 없어요. 저도 그렇고, 예, 모든 사람이 그래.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요. 예. <laughs> 그런 커피를 드리면은 아, 좋아 하고, 우리 떱스, 야, 커피도 잘 타고 이거 야, 다 컸네, 다 컸어 하면서 갑자기 또 주머니에서 손이 갑니다. 그럴 때 또 다시 리액션 크게 한번 해주고, 아, 이런 거 주실 필요 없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가시면 됩니다. 달고나 커피요. 그 좋죠. 달고나 커피 좋은데 좀 시간 대비 성능 그 효율이 좀 떨어지죠. 수지타산이 안 맞을 수 있어요. 4시간 동안 했는데 5,000원만 받을 수도 있어. 그리고 다음은 이제 어린이들이랑 잘 놀아주기. 이모 삼촌 저기 시골에 이제 운전해서 내려오고 뭐 음식하고 뭐 가서 잔소리 듣고 하느라 힘들었을 거예요. 힘든데 이모의 아들, 딸들, 어린애 새끼들, 예, 어린애 새끼들 그 다루는 거 쉬워요. 예, 주먹으로 다스리면 되죠. 예. <laughs> 자, 주먹으로 다스리면 됩니다. 3살짜리 PC방 데려가도 될까요? 아, 근데 뭐 안 될 게 뭐 있어. 예? PC방 말고 그냥 한 방 하나에서 그냥 애새끼들 모아놓고, 자, 주먹으로 다스립니다. 오은영 박사 반대로만 하면 됩니다. 자, 지면은 이거 대참사인데. 혹시 주먹으로 다스렸는데 졌다. 저기 세뱃돈보다 더 큰 걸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어린애들이잖아. 저기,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피라미드식으로 갑니다. 피라미드식. 피라미드식 구조로 서열 정리 들어가기. 피라미드식 구조로 서열 정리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내가 맨 위야. 그러면 좀 이제 두 번째 그 나이 많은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새끼 불러. 그 애들 보는 앞에서 야, 불러가지고, 야, 얘네들 요즘 왜 이러냐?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하면서 한 대 때려요. 그러면은 이제 피라미드식 구조로 <laughs> 이제 내리갈굼이 시작되죠. 내리갈굼이 시작됩니다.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이 갑자기 예의가 발라졌어. 그러면은 이모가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아, 우리 금쪽이 누가 이렇게 예절 교육을 잘 시켰지? 이모, 제가 교육시켰습니다. 예, 요즘 애들 너무 교육이 없는 거, 예절이 없는 것 같아서 이모한테 너무 함부로 하는 것 같아서 제가 교육시켰습니다. 하면은 어머나 어머 우리 떱스 하면서 이제 또다시 예절비 또 나오죠. 또 이제 나옵니다. 그때 또다시 리액션 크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숙제가 있죠. 숙제가 있습니다. 설날에 저기 친척들 모이기 전에 미리미리 뉴스를 확인해서 정치, 경제, 사회, 야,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의 토픽을 제일 유행하는 그런 것들 좀 준비해서 가시면은 어른들이랑 대화를 함에 있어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가셔가지고 세뱃돈들 많이 수금하시고 그러시면 좋겠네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그리고 또 있어요. 잘 먹기. 진짜 잘 먹어야 됩니다. 할머니, 저 한 그릇만 더 주십시오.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떡국 너무 맛있습니다. 하면은 어머나 우리 떱스 먹배 안 걸리시면 되죠. 걸리지만 않으면 돼. 여러분 그거 모르세요? 안 걸리면 착한 놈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저기 학교에서, 군대에서, 대학교에서, 기숙사에서 뭐 온갖 악행들 저지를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안 걸리면 착한 놈이다. 그런 속담이 있어요. 안 걸리면 착한 놈입니다. 결국에 먹배 안 걸리면 되죠. 할머니, 이모, 저 한 그릇만 더 주십시오. 어머, 우리 떱스 내 음식을 이렇게 먹어주다니 하면서 자, 옛다 이 돈도 받아라 하면서 이제 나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리액션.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예의 바르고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입시를 치렀다. 입시를 치른 경우는 많이 줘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많이 줘. 입시를 치른 경우에는 굳이 뭐 하지 않아도 많이 줍니다. 자, 입시를 치른 경우에 여러분들의 대학교가 좋은 대학교인지 안 좋은 대학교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딱 대학교에 들어갔어. 아, 이번에 입시를 치렀어. 근데 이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안 좋은 학교인지 약간 애매해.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잘 모르겠다. 좋은 학교인지 안 좋은 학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설날 때 이제 탄로가 나게 됩니다. 설날 때 어떻게 되느냐? 우리 떱스 어디 학교 갔니? 우리 뭐 누구 어디 학교 갔니? 뭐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안 좋은 학교인지 좋은 학교인지 자, 검사하는 방법. 자신의 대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판별 방법. 어른들 표정은 안 좋아짐. 그런데 이제 한두 살 어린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애가 있다. 좀 이제 입시를 앞둔 애가 있다. 입시를 앞둔 사촌 동생 표정이 좋아짐. 이 표정이 어떤 표정이냐면 약간 그런 거야. 저기 동생 표정이 딱 이 모양이야. 자, 어른들은 다 죽상이야. 어? 어른들은 다 죽상인데 저기 씨발 사촌 동생 표정이 있다고다. 그거는 좋은 학교가 아닙니다. 좋은 학교가 아니에요. <laughs> 좋은 학교가 아닙니다. 자, <laughs> 어른들이랑 같은 학교 가면 추가 점수, 만약에 그 어른, 그 이모가 그 삼촌이 안 좋은 학교를 나왔다 그러면은 추가 점수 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 삼촌한테만 추가 점수가 있겠지. 그 삼촌은 이제 우리 학교 직속 선배가 되는 거니까. 예.